오늘은 재고차 할인 전쟁 중인 현대, 기아, 제네시스 및 모든 국산차 특판 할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출고 기간이 빨라졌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일부 인기 차종은 여전히 출고가 오래 걸리는데요. 특판 할인 재고는 인도까지 일주일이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된 차량들입니다. 저희 업체는 제휴사가 많아 다른 곳들보다 재고가 더욱 풍부한데요. 계약 후 출고 대기 기간이 긴 차종들도 문의해주시면 빠른 출고를 위해 적극적으로 찾아드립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매일매일 새롭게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특히 연식이 변경되거나 신형으로 바뀌는 구형 재고들은 할인율이 더욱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산차는 할인이 적다고 생각하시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큰 할인폭을 적용받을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 제네시스 G90은 신형 출시와 함께 최대 1,000만원까지 할인된 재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에 신형 모델로 바뀌는 K8 하이브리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같은 인기 차종들도 특히나 많은 구형 할인 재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형 모델도 특판 할인이 적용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대량 구매를 통해 신형 모델 역시 전부 할인이 들어갑니다. 전기차 역시 할인이 적었지만 최근 들어 전기차도 할인 조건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 차종에 따라 보통 200에서 700만원까지 특판 할인이 적용됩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빠른 출고 가능하며 보통 일주일 이내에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재고 상황이 달라지니 문의시면 현재 가용 재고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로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최근 모델이 변경된 구형 재고들은 특히 할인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G90 구형이나 EV6 구형은 1,000만원까지 할인이 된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재고들은 대리점에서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대리점에서 계약한 분들도 취소하시고 특판 할인으로 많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실제 특판 할인 리스트이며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취득 원가를 확인하시면 얼마나 할인이 적용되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차종별로 특판 할인 재고가 매일 업데이트되며 저희 업체는 모든 특판 할인 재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량 구매 재고들은 캐피탈을 통해 구매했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를 원하셨던 분들도 특판 할인 조건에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시면 렌트나 리스로 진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잠시 후 견적서를 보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판 할인은 일반 대리점에서는 받을 수 없습니다. 대리점에 지급하는 수수료를 할인으로 돌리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요즘 하허호 렌트 번호판이 많이 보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예시 견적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차종마다 할인 금액이 다르니 참고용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견적서 상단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에는 취득 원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지만 특판 할인이 적용되면 보통 200에서 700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장기렌트 견적에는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와 렌트 리스를 비교할 때 차량 가격 외에 부대 비용까지 제대로 계산하지 않으면 렌트나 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하허호 번호판이 많이 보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제대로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만기 인수하실 분과 만기 반납하실 분에 따라 유리한 견적이 다르므로 문의를 주시면 맞춤형 견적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렌트나 리스 견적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 비쌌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특판 할인을 받지 못했거나 비싼 캐피탈로 견적을 받은 경우일 것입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비교하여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캐피탈마다 장단점이 다르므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캐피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용이 좋지 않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은 특히나 캐피탈 비교를 잘 해보셔야 합니다. 차종마다 유리한 캐피탈이 다르며 특판 할인 재고도 캐피탈마다 다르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혹시 다른 렌트리스 업체에서 견적을 받으신 분들이라도 저희가 제대로 검토해드리니 문의시기 바랍니다. 무보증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무보증 승인이 잘 되는 캐피탈은 따로 있으며 고객님마다 유리한 곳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과 제조사 브랜드와 제휴되어 있어 다른 곳보다 훨씬 많은 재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믿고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연식이 변경되거나 모델이 변경되는 차종들은 특히나 추가 할인이 많을 수 있으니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하이브리드 차종도 많이 나오고 있으며 즉시 출고 재고는 일주일 이내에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신 후 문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형 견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